우결이 그때 당시 어떤 식의 촬영이었냐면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었나 모르겠는데 궁금하죠?
응. 너무 좋아.
다음번에 말해줘야겠다.
아!
서현이랑 정용화의 스토리를 우리 서로 반말하는 사이가 할 수 없지. 할 수 없지.
난 알죠. 호응 잘해.
수많은 게스트 봤지만 이상화가 이거 하는 거 처음 봤어, 나. 진짜 처음 봤어.
우결은 일단 대본이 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잖아.
응. 응.
진짜 대본대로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아.
네.
하지만 대본은 있어요. 근데 우리는 몰라. 그 대본 우리가 몰라.
아!
이렇게 앉아, 소파에 앉으면서 시작해.
응.
아무 말도 안 해요. 그냥 뭘 해라는 말도 없어.
아, 그래?
거기서부터 자기의 역량이야. 그냥 이 두 사람의 역량이야.
아! 그냥.
진짜로 뭐 택시를 타고 가든 버스를 타고 가든 그건 자기의 역량인 거야.